성대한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옳든 그르든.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까? 훈련은 됐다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하고 있어. 진정한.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느낌이 누가 또 화난 나의 자치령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옳든 그르든. 알아서 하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 정말 피곤하군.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프로토스가 네 생각을 훔치기 전에 공격해라.
아, 정말 피곤하군.
나? 확실해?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까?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까?
네. 준비 완료. 분부대로. 전진. 명령 대기 중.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네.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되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황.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얌전히 있으라고.
근위병을 확대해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해.
계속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온 백성, 내게 비상지휘권을 위임하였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나의 자치령이다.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적들이 동맹을
칼디르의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피할 수 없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황제 폐하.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불온하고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내 힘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달아날 수 있겠나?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럴 만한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평화를 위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얌전히 17대 1도 문제 없어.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대지 파괴 강건하게 대비하라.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줘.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계속하자고. 얌전히 17대 1도 문제 없어.
또 위험에 처해.
한바탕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보급고를 건설하게 다들 굶주렸다고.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스캔 완료.
나중에 은혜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유능한 인력이 참여했을 때는 보통 이런 결과가 나오지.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마음대로 해라.
명령대로. 주의사항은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되었다.
부르셨소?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느긋하게 갑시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내 힘은 끝이 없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집중해라. 처했다.
누가 호출하셨소? 무슨 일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부르셨소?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말해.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언제?
연결됐소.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잘해주었다, 내 아이들아.
예수 대장. 설정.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누가 호출하셨소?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부르셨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말씀하시오.
함께 싸운다.
거길 건설하고 싶다고.
누가 호출하셨소? 전함대 이동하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계속
연결됐소. 연결됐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음? 전함대 이동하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런지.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시작하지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알겠소.
정의가 우리 적의 후회를 포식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목표는 무사할 것이다.
말씀하시오, 사. 부르셨소? 무슨 일이? 다 알겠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과 교전을 시작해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이동 중이요. 함정이다. 알겠소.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나려 하면 어떻게 해야지? 보여주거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깃발을 휘날리며.
함정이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고 업그레이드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내게 맡기시오. 시작하지요. 하게 갑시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할지요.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아, 그렇소. 이동 중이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부르셨소? 라자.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연결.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달아나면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갑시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17대 1도 뭔지.
무슨 일이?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이동 중이요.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이 우리의 동맹과 공격을 시작했네.
적의 공격을
공격 결정에 대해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군단의 분노는 절대적이다.
그렇소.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리가 그냥 넘겨줄 거라 생각한 건가?
평화를 위하여.
아, 그렇소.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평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아, 그렇소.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말씀하시죠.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우리에겐 통찰력이 있었고 적에겐 없었다. 뭐 간단한 문제지.
모두 정리됐고.